중국 성경 가지고 들어간다고 원망을 들었는데 가져가서 지혜가 생기기를 내가 성경을 읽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는데 열매 맺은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음, 음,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부족한 종을 하나님 앞에 은혜 위에 큰 은혜 입은 이 죄인을 이곳에 인도하시고 보내주셔서 주의 은혜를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나라 민족과 더불어 한국 교회를 바로 세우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옛날 1907년에 있었던 부흥처럼 다시 한번 이 민족이 이 나라가 한국 교회가 회복되고 바로 세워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먼저 회개하며 주의 종들이 먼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역사가 먼저 일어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은혜 입혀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대표로 회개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요새는 우리 박 목사님하고 함께 잠깐 대화하면서 제가 얘기했거든요. 제가 고향이 원래는 여기가 아니고 황해도예요. 제 출생지가 황해도이고 호적의 원호적에 황해도 봉산군 사리원읍 서리 32번지고 제 선친하고 같은 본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계신 마지막 한 분 살아계신 외삼촌, 막내 외삼촌이 예전에 오래전에 저한테 말씀하기를 야, 약슬아, 너는 네가 난 곳이 황해도 연백이다 그러셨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출생한 병원이나 출생한 지역은 따로 있어도 호적에는 본적에 따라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제 제가 사리원이 본적이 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는 우리 박 목사님도 똑같으신데 저를 후원하는 교회마다 가면요, 갈 때마다 저는 아무르주 블라고베셴스크에서 선교했습니다 하는데 자꾸 나보고 하바롭스크에서 선교했다네요. 네. 하바롭스크보다 더 위에요.
아, 그렇구나.
더 위고 거기서 중국과 북한이 제일 가까운 곳이에요.
음,
블라디보스톡하고 맞닿은 곳이에요. 블라디보스톡은 여기 있고 하바롭스크는 중간에 있고 우리는 꼭대기에 있어요. 우리가 있는 지역은 강 건너 바로 보이는 도시가 중국 흑룡강성 흑하시, 헤이룽장성 허이해시라고 하는 곳이에요.
음. 음.
중국 도시가 보이고 여름에는 배 타고 건너가는데 5분도 안 걸리고요. 겨울에는 얼은 강 위로 고무로 된 그 썰매라 그러나요? 배라 그러나요? 그것을 타고 가면 쭉 엔진 달고 가면 얼마 안 걸려서 가거든요. 가까이 중국에 보이는 곳이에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거기가 옛날 우리나라 발해하고 고구려하고 뭐 이런 지역이더라고요. 거기서 사역했습니다. 저는 제가 그 설교하기 전에 잠깐 얘기합니다. 제가 아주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있어요. 꼬마 때부터, 조그만 꼬마 때부터.
음.
제 선친이 사리원에서 오신 분이지만 선친이 목사님이시거든요. 신학자시고, 그리고 장로교회 단체가, 장로교 총회 단체가 딱 하나 있을 때,
음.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하는 간판을 건 단체가 딱 하나 있을 때, 그때 지금의 장신대 말고 그 생기기 전에 장로회 신학교라는 것이 생겼어요. 그래서 48년에 선친이 졸업을 하셨어요. 그때 그 학교를 세우시고 교장하셨던 분이 박형용 박사님이시고요.
음.
그리고 박형용 박사님이 그거 하시기 전에 만주에서 무너진 평양신학교 이후에 만주에서 봉천신학교를 세우고 교장하셨던 분이세요. 그분의 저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분 밑에서 최초로 장로회 신학교 1회로 졸업하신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동창되는 분이 저 차종열 목사의 선친되는 차남진 목사님이시고요.
음. 음.
그런 형편인데 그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저는 목사 될래요. 저는 선교할래요. 선교사 될래요. 그래서 제 모델이 누구였냐면요, 아프리카에 선교하신 슈바이처 박사예요.
음.
또 마침 우리 어머니가 해주에서 간호학교 나오시고 간호사 했던 경험이 있어 또 그 영향을 받아서 나도 의사 되고 목사 되고 또 음악에 재질이 있으니까 나 음악도 하고 하여튼 꿈이 요란했어요.
음. 음.
근데 고1 때 초기에 고1 때 한 학기 마치고 어머니 39에 세상 떠나시고 소천하시고 그리고 뿔뿔이 가족이 흩어지면서 다른 거 다 못했는데 끝까지 붙잡은 것이 목사고 선교사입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어요. 왔는데 결국 선교사 했네요.
네. <laughs>
늦게 55세에 나가서 2003년에 55세에 나가서 선교사 했고요.
음.
그 전에는 우리나라에서 면소재지도 교회가 없는 곳이 많을 때 농촌에 가서 전도하고 5군데 교회를 <laughs> 세웠습니다.
아, 할렐루야. 음, 음,
30년 했습니다. 농촌 사역을. 30년 하고 나니까 몸이 다 무너져서 망가진 거를 하나님이 강원도 저 정선 산골짜기에 데려다가 좋은 물 마시게 하고 산에 나는 도라지, 더덕, 약초를 먹게 하면서 회복시키셔서 시베리아로 간 겁니다.
음,
갔더니 영하 50도까지 내려가고요. 어느 해는 여름에 영상 50도까지 올라가가지고 100도를 오르내리는 환경에 사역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몸이 또 많이 무너져가지고 지금 제가 몸이 성한 데가 없거든요.
음, 어, 어,
호흡기서부터.
음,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왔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저 오늘 <clears throat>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15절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시죠? 하나님을 버리면서 우상 섬긴 죄 때문에 민족이 앗수르 바벨론에 이어서 메데파사를 거쳐서 로마 시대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많이 패망하고 어려움을 겪고 흩어지고 고통을 당했지요. 결국 로마 제정시대 지나면서 몇 년을 흩어져 살았냐면요, 1000년을 흩어져 살았어요. 땅도 없이 나라도 없이 우상 섬긴 죄가 그렇게 큽니다. 결국 1948년에 나라를 세우는데 회복하는데 지금까지 회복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버린 죄가 그만큼 큽니다. 그런데 그런 민족에게 천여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면서 민족을 바로 세우는 일을 하신 거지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하는 그 말 속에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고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소망도 있었지만 막연하게 소망과 기대만 가지고 있었지 실제로 메시아가 오셨다는 사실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할 때 마태라는 사람을 통해서 유대인의 회복을 위해서 전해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오신 내력이 이러하다. 근데 그 내력을 제일 앞에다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족보를 쭉 알려주죠. 봐라, 너희 조상들 아브라함, 너희가 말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조상에게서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메시아까지 왔다. 이제 너희는 회복된다. 너희는 살았다 하는 소망의 말씀을 주는 겁니다. 절망에 빠져있고 탄식하고 한탄하고 수없이 많은 제국들을 통해서 고통당하던 이스라엘이요, 예수 그리스도 오시면서부터 소망의 빛이 비치기 시작하고 소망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택한 사람이 누구냐면 첫 번째 여기 소개된 사람이 마리아죠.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그러니까 순수하게 처녀였을 때, 동거도 안 하고 약혼하기 전에 순수한 처녀였을 때 마리아에게 찾아오셔서, 야, 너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이 사람은 오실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실 예수님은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고 너를 비롯해서 너와 네 민족, 네 족속을 회복시키러 오신 분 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을 회복시키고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다. 그것이 바로 너를 통해서 오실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큰 복이죠. 큰 행복이죠. 우리도 복음의 말씀을 오래전부터 들었어요. 근데 이게 복음인 줄 모르고 살았어요. 복음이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성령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감화감동해서 깨닫게 하신 이후에, 아, 맞다. 이분이 바로 나를 위해 오신 구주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세계를 돌아서 저 야벳 족속인 유럽을 돌아서 미국을 거쳐서 온 곳이 한국이잖아요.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세계 선교의 핵심이 중심이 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잖아요. 그중에 우리 박형서 목사님과 제가 선교사로 불려나갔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로 불려나갔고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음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구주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는 걸 증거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 앞에 선배들을 이어서, 우리 앞에 선조들을 이어서 말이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예수님이 나셨는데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요셉이라는 사람과 이제 결혼하기 직전에 요셉은 여기 보니까 다음 이어지는 말씀이요. 좀 맥이 안 맞는 것 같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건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직전의 기사니까 구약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옛날 유대인의 법으로는 결혼 안 한 여자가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지요? 돌로 쳐 죽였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여자잖아요. 근데 요셉은 그를 드러내면 마리아가 죽을 테니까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조용히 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율법에 의해서도 그렇지만은 요셉의 언행이 의롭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가만히 끊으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요셉의 마음에 오셔서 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까 그러지 마라. 그러고서 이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탄생까지 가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기념합니다. 성탄절의 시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구구한 말들이 많지만 대략 예수님이 나신 시기하고 그 시대를 배경을 해서 지금 이때 성탄절이라고 하는데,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한 건 하나님이 정해주신 거지만 거기에 비하면 심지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후에 온 여러 의인들에 대한 노아, 모세 이렇게 내려온 의인들에 대해 비교하면은 우리는 율법에 완전하다고 의롭다고 할 만한 사람이 우리는 못 되잖아요. 근데 우리 어떻게 의롭게 됐습니까? 바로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거예요. 우린 누구보다 큰 복을 받았고 우린 누구보다 굉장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빛을 보았다고 그랬잖아요. 소망이 없는 민족이 소망을 가지게 됐어요. 영생에 대한 복이 소망이 없는 백성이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됐어요. 이거 우리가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늦게 나이 먹어서 50대 중반에 중년의 나이에 총회에서는 나이 먹었다고 안 보내주는데 저 시드 인터내셔널이라는 선교회를 통해서 나갔어요. 근데 나갈 때 파송교회도 없었고 파송하는 그 단체도 없었어요. 근데 시드 코리아에서 저희를 파송해 주겠다고 하는데 파송교회가 없이 파송이 됐어요.
갈 때 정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나마 농촌교회 후원하던 후원비도 다 끊어졌는데, 그리고 3개월 동안 기도하는 기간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면서 비행기표도 약속한 날짜 약속한 시간에 맞춰서 끊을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공항에 가서 첫 번 종교비자 기간 3개월 살 수 있는 돈도 3,000달러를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 뒤로부터 가는 데마다 비행기편, 기차편, 배편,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이용하든지 다 준비해 주셨고요. 폭풍이 불었다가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폭풍을 멈춰주시고 바람을 멈춰주시고 동해항에 올 때까지 잔잔한 바다를 항해하면서 24시간에 걸쳐서 동해항까지 무사히 온 기록까지, 출발하기 전부터 이 땅에서 강원도에 큰 홍수 수해가 2002년, 2003년에 연거푸 일어날 때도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 건져주시고 보호해 주시고요. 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말고 가라. 그때 깨닫게 하신 말씀이 빌립보 4장 6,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거 믿고 그냥 맨손 들고 갔습니다. 왜요? 우리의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저주와 절망과 그 죄악에서 죽고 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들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는 은혜를 나같이 모자란 사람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걸 전하기 위해서 간 겁니다. 말도 못했지만 러시아 알파벳을 A4 8장, 8장이 안팎에 새까맣게 되도록 써가지고 익히면서 알파벳만 익혀가지고 가서 시장에 다니면서 거리에 다니면서 숫자만 바라보고 그 숫자만 익히면서 처음에 숫자부터 익히고요. 화장실이 뭔지 그거부터 익히고요. 버스 터미널이 뭔지 그거부터 익히고요. 예, 꼭 필요한 거니까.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두서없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박 목사님이 내게 어저께 본문과 <laughs> 제목을 말씀해달라고 할 때 갑자기 내가 들어가지고 준비가 없이 그렇게 해서 그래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실 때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때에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들어서 쓰시는 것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때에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셔요. 그래서 감사한 겁니다. 의롭다 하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내 의가 아닙니다. 내 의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나를 의롭다 해주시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종으로 삼아주시고, 부족하지만 언어도 잘 못하지만 힘도 없지만 재력도 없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하나님이 보내시면서 내가 할 테니까 너는 따라오기만 하라는 그 말씀 때문에 갔더니 그렇게 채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선교는 우리는 저희가 한 게 아닙니다. 시작부터 진행과 끝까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몸이 상해서 지금 집에, 이제 여기서 지금 임시로 거처하고 쉬고 있지만 그래도 벌써 죽었을 생명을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신 겁니다.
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여기 온 것도 하나님이 그 은혜를 전하라고 보내신 걸로 압니다.
아멘.
내게 주신 은혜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구주, 만백성을 구원할 분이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보내신 줄 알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전하라고 보내신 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해서 보내신 줄 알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이 죄인이, 이 종이 오늘 우리 박형서 목사 섬기는 이 한고운 여기 와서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두서없이 했습니다. 부족합니다. 지혜도 모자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섰습니다. 아버지, 앞으로 이 박 목사님과 또 사역하는 모든 내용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더 많은 북한인들에게, 더 많은 민족들에게 이 고구마 사역을 통해서 또 그 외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전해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되심을 전하는 귀한 사역 감당하는 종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이재인 보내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